속도를 늘리는 실전편인 이 세 번의 워크플로우를 한 번으로 줄여주는 단축키가 있거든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거든요. 또 효과음 같은 것도 어디서 쓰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무료로 배포를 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떤 <laughs> 영상이냐면 여러분들이 되게 되게 많이 기다려주셨던 영상편집자 삼 탄 속도를 늘리는 실전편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저만의 편집 속도를 늘리는 꿀팁들을 알려드릴 건데 어, 이거는 아무래도 실전 속도에 관한 내용들이다 보니까 입문자들 분들이 보시면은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편집이나 영상편집 기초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부를 해보시고 어, 이제 속도를 조금 늘리고 싶다 하실 때 보시면 아주 도움이 되실 만한 그런 내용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대단한 내용들이 없어요. 저도 오랫동안 영상편집을 하다 보면서 그냥 저만의 조금 꼼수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하니까 좀 이만큼 들었던 워크플로우가 이만큼 단축됐다 하는 저만의 노하우 그런 것들 위주로 알려드릴 거라서 저보다 이제 편집 잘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안 되실 수도 있다는 거. 그러면 서론이 길었고 빨리 이제 제가 원본 클립부터 시작해가지고 직접 편집을 하는 화면을 같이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외주 편집을 받을 경우에는 제가 촬영에 직접 참여하지 않은 클립의 경우에는 클라이언트 분이 촬영하신 내용을 제가 아예 모르는 상태로 받잖아요. 그러면 그 원본 파일을 시간 순서대로 타임라인 위에 다 하나씩 올려놔요. 그 다음에 처음부터 끝까지 그 클립을 다 봅니다. 그럼 보통 한 십 분짜리 영상을 만든다고 치면은 원본 클립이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편집자는 무조건 그 클립을 다 봐야 돼요. 왜냐면은 그래야지 내가 이 영상에서 뭘 살려야 되고 뭘 빼야 되는지 알 수 있고 이 클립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 편집을 센스 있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클립을 정말 생으로 한 번에 다 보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를 한 두 배속이나 세 배속 해가지고 좀 빠르게 봅니다. 이렇게 빠르게 보면서 클라이언트 분이 좀 멋있거나 예쁘게 나온 부분 아니면 재밌게 나온 부분들은 요 중간중간 마커 추가 키를 눌러가지고 체크를 해놓거나 아니면 시퀀스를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바로바로 컷을 넣어놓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까먹지 않게 하나씩 하나씩 넣어두면서 한번 클립을 쫙 빠르게 봅니다. 이러면 한 세 시간짜리 클립이어도 한 시간 정도 안으로 되게 빠르게 볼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컷 편집을 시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컷 편집을 하시기 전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이 꿀팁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컷 편집을 할 때 앞부분의 클립을 잘라가지고 삭제하는 거랑 뒷부분의 클립을 잘라가지고 삭제하는 거랑 클릭 클릭하는 이 세 번의 워크플로우를 한 번으로 줄여주는 단축키가 있거든요. 이거를 프리미어 프로 키보드 단축키에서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이걸 비디오 클래스에서 하전님이 알려주셔가지고 이거를 큐 더블유 이에 이렇게 딱 적용을 시켜놓고 컷 편집을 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마우스랑 키보드 요 세 개만 이용해가지고 바로바로 프리뷰를 보면서 컷 편집을 칠 수 있어가지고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거든요. 사실 영상 편집을 하는 속도를 높이는 거는 크게 이렇다 할 꿀팁이 없고 영상편집 자체가 솔직히 디지털 막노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자잘한 막노동 시간이 많이 드는 워크플로우를 줄이는 나만의 노하우를 많이 만들수록 시간이 단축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단축키나 나만의 프리셋을 많이 만드시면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더 빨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가지고 이 컷 편집 단축키는 진짜 무조건 하시는 거 너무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는 저는 컷 편집을 할 때 이 소리를 들으면서 한다기보다는 이 오디오 패널을 보시면은 이 오디오가 주파수 형태로 이렇게 보여요. 저는 이 패널을 조금 크게 이렇게 키운 다음에 주파수가 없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은 이 클립에 있는 화자가 말을 안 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우리가 원본 클립을 받아보면은 비디오에 찍힌 사람이 그 원본 클립 내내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이 원본 파일에 찍힌 모든 구간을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딴짓을 하고 있거나 분명히 버릴 수 있는 구간들이 있는데 그 구간을 우리가 그냥 생으로 이렇게 틀어놓고 보는 게 굉장히 시간 낭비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구간들은 이 주파수를 보면서 음파 형태가 없네? 이런 구간들은 말을 안 하고 있구나, 이거를 바로 파악을 하고 이렇게 시간 막대를 조절하면서 이 프리뷰에 있는 그림을 확인하면서 말 안 하고 있는지를 대강 확인을 하면서 이렇게 쭉 넘어가 줍니다. 그리고 진짜 말을 안 하고 있으면 컷을 삭제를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버릴 수 있는 컷들을 바로바로 칠 수가 있어가지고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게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편집을 할 때 소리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들으면서 컷 편집을 한다기보다는 이 주파수를 보면서 띄어져 있는 구간들을 보고 그림을 확인을 하면서 바로바로 정리를 하는 식으로 이렇게 편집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좀 되게 기계적으로 타닥타닥 치게 되고 정교하게 컷 편집을 하지는 못해요. 근데 이렇게 해도 괜찮은 게 나중에 이 다음 과정에서 제가 자막을 씌우면서 조금 더 정교하게 컷 편집을 하거든요. 그때 필요 없는 구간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덩어리로 필요 없는 부분만 한번 이렇게 걸러준다라는 느낌으로 컷 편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단계에서 저는 프리미어 프로에 이제 텍스트 받아쓰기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이게 에이아이가 이 오디오를 자동으로 인식을 해가지고 자막을 자동으로 써주는 기능인데 사실 백 퍼센트 완벽하게 자막을 인식해주지는 않는데 저는 이 기능을 왜 굉장히 추천을 드리냐면 이 화자가 말하고 있는 타임라인에 맞춰서 이 자막 캡션이 바로바로 올라와 있거든요. 근데 편집을 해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막 치는 것도 굉장히 중노동인데 이 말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이 자막바를 올리는 것 굉장히 시간 소요가 많이 되는 작업이에요. 근데 이렇게 자동 자막 설정을 하게 되면 이게 좀 오타가 있고 이럴지언정 이 말하는 타이밍에 맞게 자막 캡션이 올라가 있으니까 확실히 하나하나 치는 것보다 훨씬 시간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자막이 위에 올라오다 보니까 자막 없이 컷 편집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시각적으로 보이지 않고 청각적으로 컷 편집을 하다 보니까 이게 오디오가 조금 겹치거나 내용이 중복되는 내용들인데도 컷 편집을 하면서 이걸 잘 못 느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자막으로 한번 이렇게 위에 뜨게 되니까 좀 내용이 중복되거나 앞뒤가 맞지 않는 부분들이 눈에 바로바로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일 차로 컷 편집을 하고 자동 자막이 입혀진 거를 오타 수정을 하면서 좀 중복되거나 필요 없는 내용들을 삭제하는 식으로 컷 편집도 정교하게 한 번 더 해줍니다. 이게 약간 책을 읽는 것처럼 문맥적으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영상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한 번 컷 편집을 하고 그 다음에 자막을 쓰고 그 자막을 다시 확인하는 그런 워크플로우를 한 번에 해결을 해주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편집을 하니까 확실히 시간이 진짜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자막을 수정하면서 포인트 자막이 필요한 부분에는 말자막을 빼고 포인트 자막을 디자인까지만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영상을 한번 다시 보면서 필요한 효과음이랑 모션 등을 넣어줍니다. 이때 인트로에 넣을 만한 재미있는 뭐 하이라이트 구간들을 따로 시퀀스에서 이 과정에서 빼줘요. 그 다음에 그것들을 모아가지고 인트로를 만들어가지고 영상 바로 앞에 붙여주면 영상 종합 편집이 끝납니다. 이런 과정으로 편집을 하면은 영상을 진짜 열 번 이렇게 보지 않고 딱 세 번 정도만 봐도 종합 편집이 끝나거든요. 제가 이런 과정으로 하지 않았을 때는 컷 편집도 영상을 한 두 번, 세 번 봐가면서 해야 되고 자막 수정도 영상을 두 번, 세 번 봐가면서 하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시간 단축도 엄청 많이 되고 속도가 진짜 너무너무 빨라지고 업무 효율도 확 늘어나는 느낌이어가지고 제 영상 올라오는 속도 <laughs> 보시고 왜 깜짝 놀라시고 어떻게 그렇게 영상을 많이 하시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정말 별거 없고 그냥 이런 방식으로 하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외에 약간 꿀팁이라고 하면은 저는 약간 클라이언트별로 자막 디자인을 시작하기 전에 한번 이렇게 싹 잡아서 전달을 드려요. 그래가지고 프로젝트 파일을 하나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말자막, 타이틀, 포인트 자막, 강조 자막, 생략 자막 이거를 한 시퀀스 안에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놓고 매 편집을 할 때마다 색깔이나 뭐 크기만 바꿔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한 번 잡아놓고 사용을 하면은 클라이언트분의 채널 tone and manner도 맞출 수가 있고 매번 다른 디자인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편집할 때도 굉장히 속도가 빨라지고요. 제 채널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의 tone and manner 디자인을 맞춰놓고 똑같은 디자인으로 계속 베리에이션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매 영상마다 크게 고민하지 않고 빠른 속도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또 프리미어 내에서 영상 디자인을 한번 잡아놓으면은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해가지고 모션 그래픽 템플릿으로 내보내기를 하면은 이거를 기본 그래픽 내 템플릿으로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찾아보기 안에 들어가시면은 내가 만들어놓은 템플릿을 바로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몇 개 만들어 놓으시면은 굉장히 다음 작업에 빠르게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같은 맥락으로 조금씩 커지는 효과라든지 움직이는 효과들 같은 모션들도 하나 만들어 놓고 이 효과 컨트롤에서 사전 설정 저장 이름을 정해서 저장을 해두시면 이 사전 설정 탭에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내가 자주 쓰는 설정들은 저장을 해두시거나 아니면은 뭐 비디오 클래스나 편집하는 여자 제가 추천드린 채널에 아주 아주 유용한 무료 템플릿들을 많이 많이 올려두셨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유료 무료 템플릿들을 많이 다운받으셔가지고 편집할 때 사용을 하시면은 초보자분들도 되게 퀄리티 높은 모션 작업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많이 유튜브에 검색을 하시면 영상 퀄리티가 확 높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또 효과음 같은 것도 어디서 쓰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저는 효과음 같은 것도 여기 유튜브 스튜디오 안에도 효과음이 무료로 배포되는 것도 많거든요. 그거 아니면은 이 유튜브에 어, 저작권 없는 효과음이나 무료로 배포하시는 음원들이 많아요. 그런 거 다운받아가지고 하나하나 제가 foldering을 다 해놔가지고 그때그때 필요한 효과음을 잘 쓰는 편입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효과음 정리하는 게 굉장히 시간이 많이 들기도 하고 이 편집 소스들이 약간 편집자들 사이에서 어, 재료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어떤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느냐가 편집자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어찌 보면 좋은 소스들을 찾는 것도 편집자들의 능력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틈날 때마다 많이 많이 찾아보는 편입니다. 근데 또 이제 처음에는 이런 거 찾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은 저의 생일이니까 어, 여러분들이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올해 저한테 너무 많은 선물을 주신 것 같아서 어, 제가 기본 효과음이랑 여러분들이 많이 쓰실 만한 모션들을 만들어가지고 무료로 배포를 하려고 합니다. 적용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니까 더보기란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진짜 완전 꿀팁으로 이런 것도 어려우시면은 그냥 핸드폰에 요즘 편집 어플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뭐 비타, 블로 이런 어플 들어가시면은 인트로 같은 템플릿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인트로 만들기 나 진짜 너무 어렵다, 소스 구하기 어렵다 하시면은 여기서 그냥 만들어가지고 뽑아가지고 앞에 그냥 붙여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막 디자인 같은 것도 엄청 잘 돼 있잖아요. 그럼 그 소스를 그냥 뽑아가지고 프리미어 프로에 얹어가지고 쓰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효과음들도 다 무료잖아요. 그래서 그 효과음 그냥 뽑아가지고 저장해가지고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소스를 구하는 건 저작권적인 문제만 없으면 어디에서든 구해도 되는 거니까 여러 가지 검색해보시고 찾아보시고 foldering 잘 해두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영상이나 뭐 장면에 적재적소에 잘 센스 있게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영상편집 삼 탄 실전편 편집 속도 늘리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정말 별거 없긴 하지만 편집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꿀팁들을 따라해보시면 편집 속도가 진짜 빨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쓰는 유료, 무료 플러그인이나 뭐 사이트, 소스 구하는 법 이런 거 정리해가지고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